이차전지가 이, 삼 년 뒤에 성장률이 꺾이지 않으면 저는 그게 지금의 저점에서 저점 대비 고점까지 많이 오른 것만 보지 마시고 고점에서 다시 새로 시작하는 거예요. 이 고점 기준으로 여전히 이차전지가 매력적인 산업이면 다시 신규로 투자를 해야 되는 거죠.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초대석 시간이고요. 오늘은 다시금 김지훈 대표님 모셨습니다. 대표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요즘에 배터리 삼촌이라는 별명까지도 붙으셨던데 <laughs> 어, 요즘 너무 핫하신 거 아니에요, 대표님?
아, 아니요. 너무 과분하고요. 다만 이제 이차전지가 이제 조정을 받아서 고점 대비 삼십 퍼센트 빠져서 욕도 엄청 많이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굉장히 선한 영향력에 관심이 많은데 이렇게 조금 그래도 인지도가 올라가면 선한 영향력을 하는데 작게나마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앞으로의 삶이 너무 기대가 됩니다. <laughs>
<laughs> 그래서 저도 사실 어, 배터리 삼촌이라는 또 별명을 또 영상을 통해서 또 듣게 되고, 야, 그러면 앞으로 대표님 또 어떤 별명을 새롭게 얻으실까?
네. 네네.
사실 배터리만 좋게 보시는 건 아니잖아요, 대표님께서.
아, 전혀 아닙니다. 네네. 근데 뭐 지금 워낙 압도적으로 배터리 산업이 너무 폭풍 성장하고 있으니까 그런 거지. 아, 저도 계속 아, 배터리 말고 다른 거 업종을 얘기하고 싶어서 반도체도 보고 뭐 로봇도 보고 그 다음에 뭐 제약바이오도 보고 미디어 엔터도 보는데 배터리랑 딱 바꿔치기 할 만큼의 매력은 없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네. 그래서 반도체가 상당히 기관과 외국인도 관심이 많긴 한데 현재로서는 이차전지 배터리도요, 전기차가 끝이 아니에요. 소위 말하는 전기 선박도 있고요, 전기 항공도 있고요. 이제 앞으로 이제 여의도에서 시범 운행했던 도심항공 모빌리티, 이 개인용 뭐 목적 이동 수단이라 해서 피비브이, 그 피비브이도 이제 엄청나게 많아질 거고, 중요한 거는 사람들이 별로 관심이 없는 신재생 에너지 때문에 아마 이에스에스 에너지 저장 장치가 아마 폭, 폭증할 거예요. 근데 왜냐면 태양광을 하든 풍력을 하든 뭐 어떠한 신재생을 쓰든 이에스에스 에너지 저장 장치는 필수거든요. 근데 이에스에스 에너지 저장 장치도 한국 배터리 회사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 에너지 솔루션, 에스케이온이 꽉 잡고 있어요. 물론 중국도 일부 하고 있지만, 그래서 배터리가 전기차 시장이 너무 중요한 시장이긴 한데 전기차 시장이 끝이라고 생각했는데 절대 전기차 시장이 끝은 아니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반도체보다는 이 이차전지의 매출 성장률과 이익 성장률이 더 커, 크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럼 대표님께서도 여전히 이차전지 투자를 계속 하고 계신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혹시 전체 포트폴리오의 몇 퍼센트 비중 정도를 좀 투자하고 계신가요?
이게 되게 조심스러운 게, 저 같은 경우는 계속 말씀드려요. 제 본업은 유튜버가 아니고요. 저는 전업, 투, 전업 트레이더거든요. 그래서 매일매일 매매를 하거나 단기로 가져가는 포트가 있고 중기로 가져가는 포트가 있고 장기로 가져가는 포트가 있어요. 그러면, 어, 말씀 주신 대로 중요한 건 장기 포트거든요. 장기 포트에는 이차전지 저도 엄청 물려 있고요. 이차전지 물려 있는 거 하나도 팔 생각이 없어요. 향후 이, 삼 년 동안은.
제가 파는 시점은 아마 이차 전지의 성장률이 꺾이는 시점이 되겠죠. 지금은 성장률이 올라가고 있는 추세니까 팔 생각이 없고, 말씀 주신 대로 단기 포트에서는 이차 전지 말고도 반도체도 사고 팔고 하고 미디어 엔터도 사고 팔고 하지만 장기 포트는 어, 이차 전지 비중이 최소한 칠십 퍼센트 이상은 됩니다. 네. 그래서 거의 이차 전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대표님께서 생각하실 때 아직까지도 이차전지를 투자의 기회라고 볼 수 있을 만한 대표적인 이유가 뭐 아까 뭐 이에스에스 시장뿐만 아니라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네, 네. 네, 중요한 건 일단 전기차의 침투율이죠. 제일 첫 번째로 우리가 체크해야 될 건 침투율인데, 침투율은 북미를 기준으로 보면 아직 십 퍼센트가 안 되거든요. 북미가 지금 한 팔 퍼센트에서 구 퍼센트 여전히 계속 왔다 갔다 하고요. 사월달 데이터를 가져온 겁니다. 따끈따끈한. 그리고 유럽은 아직, 어, 이십 퍼센트 초반에서 왔다 갔다 하거든요. 한 이십일 퍼센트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중국은 지금 성장률 측면에서 급격하게 둔화될 거라고 봐요. 그래서 우리가 타겟으로 하는 북미 시장에서 최소한 지금 팔 퍼센트, 구 퍼센트 잡으면 여기서 못해도 네 배에서 다섯 배 이상의 성장은 나온다. 왜냐면 이천삼십 년까지 그 북미에 있는 환경청에서 기준을 더 높였어요. 원래는 오십오 퍼센트였는데 육십이 퍼센트까지 어, 친환경차 비중을 확대를 해야겠다. 그렇게, 어, 정부에서 밀어주고 있기 때문에 북미 시장은 급격하게 향후 오 년 내에 네 배 이상 커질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근데 문제는 이제 유럽이 엄청나게 경기 침체 우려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난달 사월달 전기차 판매량 보면 이십팔 퍼센트 넘게 성장이 나왔어요. 판매량 자체가. 그래서 유럽도 지금 현재로서는 이십일 퍼센트대지만 이것도 못해도 두 배 넘는 성장의 여력이 남아있다. 그래서 우리가 보는 거는 전기차 침투율 그래 오십 퍼센트가 너무 먼 미래면 아주 보수적으로 삼십 퍼센트를 보자. 그럼 삼십 퍼센트까지 언-, 얼마나 룸이 남아있냐 보면 북미 같은 경우는 지금 팔 퍼센트니까 네 배 정도 룸이 남아있고요. 유럽 같은 경우는 지금 오십 퍼센트의 룸이 남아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북미하고 유럽에서 침투율이 목에 찰 때 아주 보수적으로 잡으면 뭐 삼십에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어, 침투율이 남으면 그때부터는 성장률이 급격하게 둔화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고요. 침투율 다음에 두 번째는 역시나 소위 말하는 이 배터리의 value chain 회사들의 매출과 이익 성장률 말씀드리잖아요. 매출과 성장률이 이천이십육 년까지는 매출에서 아주 보수적으로 잡아서 삼십 퍼센트 이상이 나오고요. 어, 잘 나오는 회사들은 오십 퍼센트 넘게도 나옵니다. 그래서 이걸 평균치를 내면 매출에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성장은 나온다. 그럼 영업이익은 어떻게 나오냐? 영업이익은 지금 현재 기준으로서는 오십 퍼센트 성장이 나와요. 그러니까 평균치가. 물론 양극재 업체들이 굉장히 가파르게 성장하고 그 밑단에 있는 뭐 동박이라든지 뭐 전해액이라든지 분리막이라든지 이런 회사들은, 어, 양극재보다 매출 성장률이 떨어지긴 해요.
어. 근데 뭐 그 회사들조차도 예를 들어 엔켐 같은 회사는 매출과 이익이 백 퍼센트씩 성장하고요. 분리막 회사 중에서도 뭐 에스케이아이 테크놀로지는 상당히 지금 미국 아이알에이 법안이 오히려 수혜주로 엮이면서 에스케이아이 테크놀로지 저는 관심은 없지만 어 실적만 딱 놓고 보니까 매출과 이익이 오십 퍼센트씩 성장하는 건 맞더라고요. 그래서 어 양극재가 주목받지만 양극재 외 value chain도 봐야 돼요. 그러니까 양극재 외 value chain을 추천하는 게 아니고요. 그 회사들도 성장을 같이 해야지 북미와 유럽 시장에서 어, 완벽한 value chain이 형성되기 때문에 양극재를 중심으로 보되 여타 value chain들이 실제 미국이나 북미에서 어, 실적이 나오는지를 봐야 되고, 그래서 저는 이제 매출 성장률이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가 계속 유지, 유지되기는 어려울 거라고 보고, 그게 꺾이는 시점이 정말 빠르면 이천이십오 년, 어, 늦어도 이십육 년이나 이십칠 년에는 매출 사십 퍼센트 성장하는 게 급격하게 절반 이상 이십 퍼센트대나 뭐 십 퍼센트대로 떨어지면 그때가 아마, 어, 전기차, 이 배터리 관련된 주식들을 정리해야 될 시기가 아닌가 보고 있고요. 세 번째는 이 회사들의 캐펙스입니다. 신규 설비 투자. 신규 설비 투자가 지금 삼십삼 퍼센트거든요. 전체 평균이에요. 이게 배터리 셀, 그 다음에 소재, 그 다음에 장비 회사들까지 전체 평균 낸 거니까 평균치가 삼십삼 퍼센트니까 여기서 over capa 나오는 회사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오십 퍼센트 넘게 시설 투자하는 회사도 있고 뭐 칠십 퍼센트까지 시설, 시설 투자하는 회사도 있으니까 이런 회사들의 캐펙스 투자 증가율이 급격하게 뭐 십 퍼센트대로 떨어진다라든지 아니면 역성장이 난다라든지 요거를 딱 포인트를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직까지 전기차가 소위 말하는 찬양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여전히 전기차 너무 나쁘게 보는 사람도 많고, 야 그거 주가만 오르고 뭐 성장성 꺾이는 거 아니야, 뭐 중국한테 다 뺏기는 거 아니야, 온통 이런 부정적인 이슈가 양산되는 걸 봤을 때는 아직 오히려 더 저는 거기서 역발상의 관점에서 희망이 있다고 봐요. 그러니까 모두가 전기차를 찬양하고 모두가 전기차를 타는 시점, 모두가까지는 아니더라도 지금 뭐 우리나라는 더 너무 적어요. 열 명 중에 한두 명 전기차 탈까 말까거든요. 그래서 이게 어, 열 명 중에 한 여섯, 일곱 명이 다 전기차 타가지고 전기차가 더 이상 사람들이 관심이 아예 없어요. 야, 무슨 언제 우리 휘발유차 갖고 뭐 얘기 안 하잖아요. <laughs> 그런 시대가 도래하면 어, 팔 시점이 될 것 같은데 이 네 개가 공통적으로 어, 침투율, 그 다음에 매출과 이익의 성장률, 캐펙스 증가율, 그 다음에 전기차가 더 이상 이슈화되지 않는 시기가 아마 향후 삼 년 정도 뒤에는 다 요게 공통적으로 맞물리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러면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삼 년 전까지는 아직 성장의 여력이 남아있는 거죠. 소위 말해서 최근에 고점 대비 삼십 퍼센트 빠지니까 너무 힘들어하시고 막 개인들은 이제 이차전지 좋아서 들어갔는데 물리고 외국인과 기관은 반도체 사서 수익 나고 막 이렇게 그걸 비교해요. 그건 너무 단기적인 시각으로 비교하는 거고요. 한번 보시자고. 이차전지가 이, 삼 년 뒤에 성장률이 꺾이지 않으면 저는 그게 지금의 저점에서 저점 대비 고점까지 많이 오른 것만 보지 마시고 고점에서 다시 새로 시작하는 거예요. 아, 이 고점 기준으로 여전히 이차전지가 매력적인 산업이면 다시 신규로 투자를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제가 봤을 때 외국인이나 기관이 안 들고 있다고 해서 이차전지가 매력적이지 않은 산업은 아닌 것 같고요. 최근에 보니까 어, 뒤늦게 엘지엔솔, 엘지에너지솔루션, 삼성 에스디아이, 그다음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을 천억 단위씩 외국인이 사고 있어요. 그래서 셀, 셀은 좀 좋게 보는 것 같아요. 그 물론 셀을 좋게 보면 당연히 소재단 밑으로 내려올 수밖에 저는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수급도 계속 변하는 거니까요.
그런데 어, 제가 봤을 때 최근에 그 증권사 리포트에서 이게 이차전지에 대한 성장률에 대한 이 우려감은 특별히 표시는 안 하는데 이 캐펙스 투자에 대한 추가적인 성장의 우려는 좀 몇몇 보이더라고요.
네. 네네. 네. 네네. 네. 네네네.
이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그 이차전지 관련돼서 그 보니까 양극재 같은 경우는 한 뭐 팔십 퍼센트 이상 목에 찼다.
음,
말씀하신 대로 캐펙스 투자가 목에 찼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거는 저는 조금, 어, 오류가 있다고 보는 게 뭐냐면, 북미하고 유럽에서 향후 삼 년 동안 신차가 나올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주 보수적으로 잡아도 그때도 말씀드렸을 거예요. 테슬라가 그 소위 말하는 호랑이 없는 굴에서 여우가 왕노릇 한 거죠.
음,
근데 테슬라는 신차가 모델 S, 모델 Y 뭐 한 세 종 정도 있나? 그잖아요.
네.
이제 픽업 트럭 이제 나올 거고, 소위 말하는 테슬라 차에 대한, 어, 메리트는 차만 놓고 봤을 때는 굉장히 떨어진다고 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테슬라 차가 원래 차를 만들던 회사가 아닌데 부각을 받았잖아요. 전기차 어떻게 보면 초창기에 먼저 뛰어들어가지고, 그러면 진짜 차만, 차 잘 만드는 회사는 현대기아, 그죠? 지엠, 포드, 폭스바겐.
요즘은 또 벤츠 전기차가 많이 팔린다 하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런 회사들이 어찌됐건 간에 자기네들 갖고 있는 완성차, 휘발유, 경유차 이거를 포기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야지 전기차로 넘어갈 거잖아요.
네.
근데 얘네가 포기를 하든 말든 이 탈탄소 환경적인 이슈 때문에 삼십 년에서 이천삼십오 년까지 전기차 생산하지 말라고 한 거예요, 지금 정부에서. 그러니까 내가 휘발유차, 경유차 포기하고 싶지 않더라도 환경적인 요인 때문에 포기를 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 시간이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이천삼십 년까지 육 년 남았는데 육 년 동안 열심히 전기차 만들어서 벌금을요 일 조에서 십 조까지 내야 되는 거예요.
아,
보니까 폭스바겐이 계산한 거 보니까 최대 십 조 벌금을 내게 생겼어요.
그 탈탄소를 못하게 되면.
탈탄소를 못하면, 안 지키면. 이거는 선택의 여지가 없다. 그래서 뭐냐, 완성차 회사들이 미친 듯이 향후 삼 년 동안 유럽에서 팔십 종에서 백이십 종의 신차가 나오고요. 전기차 기준으로. 북미에서도 픽업 트럭 포함해서 대형 에스유브이 포함해서 백 종 넘게 신차가 나올 거예요. 그러면 그 백 종 넘는 신차, 북미 신차, 유럽 신차, 유럽 신차랑 북미 신차에 엘지 엔솔이 아홉 개가 들어간다니까요. 완성차에 배터리가. 그 다음에 삼성 에스디아이가 세 개, 에스케이온이 뭐 포드만 생각하지만 에스케이온도 차세대 비엠더블유 아이포, 아이폰가 여기에 들어가고요. 에스케이온 배터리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어, 에스케이온도 뭐 볼보라든지 혼다라든지 현대기아차, 아, 에스케이온도 아주 강력한 현대기아차 고객이죠. 이런 완성차 업체들의 헤게모니가 이제 바뀌면 분명히 이 회사들의 신차에 우리나라 배터리가 더 많이 쓰일 거예요. 그래서 이 관련된 거는 지금의 그 증권사 레포트에 나온 거는 물론 논리적인 견해는 타당하지만 향후 추가적인 수요가 나오는 신차에 대한 거는 반영이 안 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국 관련돼서 사실 어 중국도 씨에이티엘이나 비와이디가 엘에프피도 하고 하이니켈 양극재도 하잖아요. 하이니켈 양극재도 하는데 엘에프피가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뭐 엄청나게 고급 기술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삼성 에스디아이랑 엘지 엔솔이 만들 줄 몰라서 안 한 게 아니고 그냥 안 한 거죠. 왜냐면 하이니켈 양극재가 훨씬 더 높은 기술력을 요하고 어, 수익성도 좋고, 맞습니다.
수익성도 좋고.
기술력도 좋고 수익성이 좋은데 굳이 할 필요가 없는데 포드나 지엠이나 폭스바겐이나 뭐 이런 회사들이 야, 중국 거 말고 야 너네 너네 너네도 좀 엘에프피 좀 만들어줘. 근데 가격 차이가 이십 퍼센트 차이 난대. 근데 그 이십 퍼센트 가격 차이 나는 거를 더 내서라도 하겠다는 거예요. 왜냐? 품질이나 화재에 대한 안전성 측면에서 국내 배터리가 더 좋으니까, 더 나으니까, 더 나은 대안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중국 이놈들 비와이디랑 씨에이티엘이 막말로 가격으로 비싸게 완성차 업체한테 소위 말하는 이제 선택사항이 없으면 가격 협상에서 완성차 업체가 우위를 가질 수가 없잖아요. 배터리 업체한테 끌려갈 수밖에 없는데 완성차 업체들이 생각보다 내재화 하려니까 내재화 쉽지 않고 자, 지금 내재화 계속 포기하거든요. 그래서 뭐 테슬라만 계속 내재화 얘기 나오는데 테슬라 내재화 얘기 나온 것도 삼 년 전부터 계속 나왔던 얘기인데 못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쉽지 않다. 왜냐하면 생산 수요를 못 잡아서. 그래서 완성차가 내재화하지 않는 이상 계속 배터리 업체랑 조인트 벤처 형태로 갈 거고, 중국이 어, 엘에프피 때문에 꽉 잡아서 많은 시장을 뺏었는데 국내에 엘지 엔솔이나 에스케이온이나 삼성 에스디아이한테 얼마 안 남았어요. 이천, 지금 테스트 중인 걸로 알고 있고요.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만 아마 엘지 엔솔에서 아마 엘에프피 양산 나올 거예요.
어.
그러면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그 엘에프피 시장조차도 아주 많이 뺏길 거라 봐요. 중국 비와이디나 씨에이티엘이. 그래서 심지어 시진핑이 제일 지금 엄청나게 잘 나가는 씨에이티엘에 대해서 굉장히 우려를 표현, 단기간에 우리가 보조금 줘가지고 너희가 진짜 엄청나게 성장했는데 앞으로 여기서 너희가 더 초과 성장할지 상당히 우려된다고 얘기를 했어요.
네. 음, 맞아요.
실제로. 그래서 씨에이티엘에 대해서는 계속 팩트 체크가 필요하다고 봐요. 그러면 선택의 여지가 없거든요, 완성차 입장에서. 그래서 저는 오히려 파나소닉이 공격적으로 계속 막 조단위로 투자를 하면 그게 좀 위험 요인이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파나소닉은 테슬라 물량 쳐내기에도 지금 바쁜 상황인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완성차로 그 이렇게 확장성이 그렇게 크진 않은 것 같고, 그래서 저는 어, 그 배터리 공급 과잉이라는 거는 조금 과도한 우려 같고, 숫자로 보니까 이천이십육 년까지 회사에서 완성차 업체에서 이 정도 배터리가 필요하다는 거에 비해서 배터리 업체들이 지금 북미랑 유럽 가서 뭐 헝가리 가서 공장 짓고 한 것들의 capa를 다 더해 보니까 사십 퍼센트가 더 부족해요, 현재로서. 그러니까 그거는 사십 퍼센트가 부족하다는 거는 당장 이천이십삼 년만 사십 퍼센트가 부족한 게 아니고, 맨날 얘기하잖아요, 바인딩 계약. 그럼 삼 년에서 오 년 바인딩 계약 하는데 예를 들어 양극재 같은 경우는 칠 년 단위로 막 하잖아요, 삼성 에스디아이 보면. 그러면 삼 년에서 오 년치가 누적적으로 사십 퍼센트 정도가 부족한 거죠.
음.
네. 그래서 그 공급 과잉 우려는 어, 당분간은 좀 과도하지 않을까, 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확실히 요즘에는 특히나 미국뿐만 아니라 유럽 완성차 업체들이 이 엘에프피 배터리 채택 니즈가 계속 높아지고 있어가지고 어, 많은 분들이 어, 이러다가는 확실히 중국 쪽으로 점유율을 많이 뺏기는 거 아닌가?
맞습니다. 네네. 네네. 네네.
이런 우려를 좀 많이 하셨던 것 같더라고요.
맞습니다. 네네네. 네.
증권사 리포트에서도 그런 말들이 좀 많이 나오고.
네네네.
근데 결국 가장 중요한 건 우리나라 이 셀 업체들이 이거를 못해서 안 하는 게, 어, 못 만들어서 안 하는 게 아니었다.
네네. 아, 그쵸, 그쵸. 네네. 맞습니다. 네.
어, 결국에는, 어, 그거를 이제 채택을 하려고 하고 있고, 솔직히 이건 뭐 시간 문제다라는 느낌을 계속 좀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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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또 굉장히 중요한 거 말씀 안 드린 게 엘에프피가 만병통치약이 아닌 게 엘에프피에 굉장히 많은 대안들이 나오고 있어요. 예를 들어 니켈을 굉장히 양을 줄이고 미드니켈이라고 하죠.
네.
니켈의 양을 줄이고 기타 첨가제나 다른 금속 화합물을 섞어서 하는, 예, 일종의 어, 망간 대체.
네.
망간이 그 니켈 매장이 한 사백 배 정도가 되는데요. 가격은 엄청 싸고. 그러니까 굳이 엘에프피를 안 써도 예를 들어 망간 리치라든지 뭐 그 소위 말하는 니켈의 비중을 줄이는 미드니켈이라든지, 그 다음에 어 뭐 심지어 요새 나트륨 배터리 뭐 얘기도 나오고, 그거를 관련돼서 이미 엘지엔솔하고 삼성 에스디아이하고 에스케이온이 엘에프피 대체품을 만들고 있어요.
그게 그거조차도 망간 프리도 지금 제가 알기로는 이천이십오 년이면 양산을 하지 않을까. 왜냐? 양극재 업체들이 에코프로비엠하고 엘엔에프가 망간 프리 지금 지금 오엘오라고 뭐 상품명인지 모르겠는데 요거 관련돼 가지고 이십오 년에 양산하겠다고 지금 공식적으로 밝힌 게 있어요. 차세대 양극재. 차세대 양극재가 이 엘에프피 대체하는 데 쓰이는 어, 배터리용으로 지금 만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엘에프피보다 가격도 싸면서 엘에프피의 단점은 계속 말씀드리지만 에너지 밀도가 급격히 떨어지는데 온도 변화에도 취약해가지고 두 가지 아주 단점이 있잖아요. 그런데다가 중국에서 밝히지 않았, 않았지만 최근에 밝혀진 게 비와이디 같은 경우도 연에 칠십 대 이상 화재가 난대요.
어.
엄청나게 많이 나는 거죠. 우리 코나 이브이 해서 조 단위로 돈을 때려 박으면서 엘지엔솔이 그 과정을 다 겪으면서 이제 왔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이 상당히 좀 그렇고 비와이디나 씨에이티엘도 결국은 기술 다 이전하고 미국에서 돈만 받아서 차를 만들려고 하는데, 전기차를 만들려고 하는데 거기에 들어가는 소재가 또 중국산을 쓰면 안 되잖아요. 국내나? 그래가지고 지금 새만금에 전구체 아시죠?
맞아요. 네.
결국은 우리나라 와가지고 만들잖아요.
음.
그럼 그 부가가치가 우리나라에서 오십 퍼센트가 생산되면 중국 걸 회피할 수 있는데 그 기준조차도 이천이십오 년까지만 해당되고 더 올라가는 거예요. 중국에서 그렇게 꼼수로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하는 것도 아마 안 될 거예요. 그러면 그 얘기는 뭐냐? 어? 미국에서 씨에이티엘, 비와이디 배터리 쓰려고 해도 소재 때문에 못 쓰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도 그 시장도 분명히 어, 엘지엔솔이나 삼성 에스디아이가 먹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음.